조작 방송으로 논란을 빚었던 유튜버 송대익이 한 달 만에 방송 복귀를 알리며 또다시 반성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송대익은 지난 이일 자신의 유튜브에 일상이라는 제목의 브이로그 영상을 올렸다. 영상 속 송대익은 요즘 제가 하는 게 있다며 일기를 쓰며 하루를 돌아보고 본인이 저지른 잘못에 잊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며 무언가를 써가는 모습이었는데, 이를 본 누리꾼들이 반성문을 확대하고 글자가 이상하다며 문제를 제기, 낙서 같다 알아보냐, 이제 반성문까지 조작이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송대익은 곧바로 해명하며 영상을 확대해 시 픽셀이 깨지면서 그렇게 표시되는 것 같다 고 해명하였지만 누리꾼들의 반응은 심상치 않았습니다. 송대익은 지난 유월 이십팔일 피자와 치킨을 배달시켰는데 치킨은 먹은 흔적이 있고 피자는 두 조각이 없다고 말했었습니다. 해당 브랜드 회사에서 확인한 결과 송대익의 주장 내용은 사실무근으로 확인되었다. 전국 가맹점의 피해를 야기한 점에 대해 본사는 민형사상 강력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이 밝혀진 이후 송대익은 영상을 삭제하고 사과 영상에 게재하였지만 그 전부터 주작 영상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하였습니다. 아직 영상의 사실 유무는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밝혀지는 대로 왠지 또 송대익의 사과 영상이 올라올 것 같은 예상이 드는 건 왜일까요?